지금부터 민선 팔 기 일 년 맑은물관리사업소 시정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김윤철 소장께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시겠습니다.
성남시 맑은물관리사업소장 김윤철입니다. 어, 이천칠 년 영국의 의학저널 비엠제이에서는 어, 의사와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어, 인류 수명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이 무엇인가라는 설문조사를 시행했습니다. 어, 설문의 결과는 대부분 의학기술의 발달이라고 예상하시겠지만 예상과는 다르게 어, 상하수도 기술의 발전이 인류의 수명을 삼십 년 이상 연장하는 데 가장 크게 기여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과거 인류의 수많은 생명을 앗아갔던 콜레라와 장티푸스 같은 수인성 전염병은 어, 깨끗한 수돗물이 공급되고 하수도 시설이 설치되면서 점차 사라졌기 때문에 저희 인류의 수명도 연장되었던 것입니다. 어, 성남 시민들의 건강과 직결되는 맑고 건강한 수돗물 공급과 하수 처리를 담당하는, 어, 성남시 맑은물관리사업소의 업무를, 어, 상수도 분야와 하수도 분야로 나누어, 어, 금년에 중점 추진하고 있는 사업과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상수도 분야입니다. 어, 첫째, 어, 고도정수 처리된 맑고 건강한 수돗물을 생산하겠습니다. 어, 우리 시는 하루 평균 약 삼십일만 톤의 수돗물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어, 분당구의 야타, 이매, 구미동과 판교 지역은, 어, 수자원공사 성남정수장에서 고도정수 처리된 수돗물 십일만 톤이 공급되는 반면 수정중원 원도심과 분당 일부 지역은 복정정수장에서 표준정수로 처리된 수돗물 이십만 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 기후변화로 인한 기온이 급상승하는 경우 녹조류가 발생을 하고 우기철에는 강우로 인한 수질이 악화됩니다. 이처럼 특정 시기에는, 어, 수질이 악화된 한강 원수를 정수장에서 정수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수돗물에서 이상한 맛과 불쾌한 흙냄새 또는 곰팡이 냄새가 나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어, 고도정수 처리 공법은, 어, 표준 정수 처리 공법에 오존 접촉과 활성탄 흡착 공정을 추가하여 미세한 맛과 냄새까지 완벽하게 처리하는 공법입니다. 어, 우리 시는 모든 시민들께 고도 정수 처리된 수돗물을 공급하고자, 어, 복정정수장 고도정수 처리 시설 및 정수장 개량공사 계획을 이천십일 년에 수립을 하였고 이천십구 년에 착공하여 내년 이월 준공 예정으로 시민 건강과 직결되는 우리시 수도 분야 최대 숙원 사업이 완료되게 됩니다.
국비 이백구십육억 원을 포함한 총 사업비 천백십구억 원의 대규모 사업으로 현재 공정률은 구십이 퍼센트이며 어, 준공을 앞두고 종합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수돗물의 신뢰도를 높이고자 어, 수돗물 평가위원들이 상하반기 두 번에 걸쳐 수용가에서 직접 수돗물을 채수하고 어, 수돗물 검사와 결과를 공표합니다. 또한 시민들께서 원하실 경우 무료로 각 가정을 방문해서 수돗물의 수질 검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알려주는 워터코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정수장 견학도 상시 운영하여서 어, 수돗물에 대한 올바른 인식 제고와 불신이 해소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확대 시행하겠습니다. 어, 둘째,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맑은 수돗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겠습니다. 고도정수 처리된 수돗물이 어, 시민 여러분의 각 가정에 온전히 공급될 수 있도록 노후 수도관 교체와 갱생공사 등의 필요한 재원을 확보하여 시설의 보수 보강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막대한 예산이 투입된 고도정수 처리 사업의 시너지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노후된 급수관과 배수관 정비공사 등이 시행되어야 합니다. 어, 저희는 수도요금의 인상 시기 지연 등으로 사업 예산 확보가 어려웠던 실정이지만 향후 노후 수도관 정비 예산을 적극 확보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상수도 관망의 전문적인 유지관리를 통해 적정 수압과 수량으로 수돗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어, 노후된 옥내 급수관의 개량 공사비를 지원하여 수돗물 음용률 향상을 도모하겠습니다. 어, 현재 추진 중인 분당구 공동구내 상수도관 복선화 사업도 내년에 완료하여 상수도관 파손 및 누수로 인한 대규모 담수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겠습니다. 셋째, 신뢰받는 수도행정을 펼치겠습니다. 어, 이천육 년부터 민간위탁 운영 중인 분당구 수도계량기 검침 업무는 그동안의 모니터링 결과 어, 전문적인 검침관리, 예산 절감 등, 어, 다방면에서, 어, 현재와 같이 저희 시설관리직 공무원이 검침하는 것보다 효율성이 높다는 결과가 도출됐습니다. 어, 민간위탁 사무는 계량기 검침, 어, 고지서의 전달, 어, 일상적인 민원 처리 등을 위탁하는 사항으로, 어, 분당구 모니터링 결과, 어, 확대 시행에 따른 문제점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어 내년부터는 수정구와 중원구로 확대하여 검침 업무의 전문성과 신뢰도를 높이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검정 유효기간이 경과한 노후 계량기 만 사천 개를 교체할 계획이며, 어, 검침 공간이 협소하거나, 어, 집안 내부 또는 주차면 등에 설치되어 검침이 어려운 계량기 천 개는 원격 검침 계량기를 교체하는 등, 어, 아이오티를 결합한 스마트 지방 상수도 사업을 구축하겠습니다. 다음은 하수도 분야입니다. 어, 첫째, 노후 하수관 정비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고 시민 건강을 챙기겠습니다. 어, 성남시는 하수도 악취 저감, 또 비점 오염 저감 시설의 확충을 통한 하천 수질을 개선하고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 등으로 시민 건강을 지키고자 이천칠 년부터 육백팔십억 원을 투입하여 일, 이 단계 노후 하수관 백삼십 킬로미터 구간의 정비를 완료하였고, 어, 이천이십 년이 경과한 하수관로를 정밀조사하여, 어, 단계별 정비계획을 수립, 긴급보수가 필요한 삼십사 킬로미터 구간의 삼 단계 정비를 올해 유월 완료했습니다. 어, 현재는 잔여 삼십이 킬로미터 구간의 노후관로에 대해서 사 단계 정비사업을 준비하고 있으며, 어, 하수관로 노후로 인한, 어, 싱크홀 등 긴급보수는 각 구청에서 즉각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어, 시민 통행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현장 여건에 따라서 굴착과 비굴착 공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어, 시민 건강과 직결되는 필수 기반 시설의 정비 공사임을 감안하여, 어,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이해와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둘째, 공공하수처리 시설의 확충 및 현대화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어, 우리시 공공하수처리 시설은, 어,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가동을 시작한, 어, 복정동 성남하수처리시설과, 어, 이천십 년 가동을 시작한 판교 하수처리 시설이 있으며, 어, 우리 시의 하수처리 구역에서 발생한 하수를 방류 수질 기준에 적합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와 인접한 우리 시의 관문, 어, 복정동에 위치한 성남 하수치, 하수처리 시설에서 그 발생한 악취는, 어, 우리 시에 진입하는 운전자와 대중교통 이용객들로부터, 어, 성남시가 낙후된 도시로 인식이 되고 있으며, 어, 인근 복정동과 태평동 지역 주민들께서는 수십 년간 악취로 인한 피해를 겪고 있는 매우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어, 또한 삼십 년이 경과하여 노후로 인한 시설의 유지보수 비용이 지금 과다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유지보수 비용으로 매년 오십팔억 이상이 소요되고 있으며 향후 오 년간 단기보수로 약 육백구십사억, 십오 년간 장기보수로 약 천팔백억 이상 막대한 예산이 투입돼야 한다는 기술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을 해소하기 위해 성남 하수처리장을 이전하여 지하화하고 지상을 공원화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전 대상 부지는 인근의 탄천 방향 폐기물 종합처리장이며 하수처리 시설과 음식물 처리 시설 등은 지하화하여 악취 발생을 사전에 차단하고 상부에는 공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전 후에 기존 복정동 하수처리 시설 부지 약 이십육만 구천오백삼십사 평방미터, 약 한 팔만 이천 평은 순환용 이주단지 천 세대를 포함해서 약 이천칠백 세대의 공공주택 개발과 기업을 유치하는 부지 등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어, 지하화 사업은 이천이십 년 민간 제안 사업이 접수되어 이천이십일 년에 적격성 조사를 완료하였고, 현재는 국무총리실 산하 공공투자관리센터 피맥에서 제삼자 제안공고안을 검토하는 등 민간투자법 절차를 이행하고 있습니다. 어, 총 투자비는 민간 제안 기준 칠천백오십육억 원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착공하여 이천삼십 년에 운영하는 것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악취 발생 시설을 지하화하고 지상을 공원화하면 그간의 어, 환경기초시설이 혐오시설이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벗어나 어, 주민들이 즐겨 찾는 친화 공간으로 탈바꿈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 그리고 판교 하수처리 시설은 어, 하루 사만 칠천 톤을 처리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판교 제이, 제삼 테크노밸리 조성과 판교지구의 인구 증가 등으로 인한 원활한 하수 처리를 위해 이만 톤을 추가 처리할 수 있도록 하수 처리 용량 증설 사업을 이천이십오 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어, 시승적 오십 년 동안 시민 건강과 직결되는 상하수도 시설의 보수 보강과 확충 사업에 심혈을 기울여온 저희 맑은물관리사업소는 시대 변화에 맞춰 다양한 시민들의 요구에 부합하는 적극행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어, 노후된 시설들을 개량하고 스마트 기술 도입, 어, 사 차 산업시대에 어, 최신 기술을 적용한 신규 사업들을 발굴하여, 어, 지속 가능한 상하수도 행정을 구현하고, 어, 첨단과 혁신의 희망도시 성남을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맑은물관리사업소 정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는 게 좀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만은 저는 금년 말에 공직생활의 대장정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동안에 언론인 여러분들의 각별한 관심과 지도 편달 덕분에 무사히 공직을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늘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하실 분 계시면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미디어타임즈 신정식 기자입니다. 예. 저는 그 정수시설 처리, 정수장 관련해서 한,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어, 뭐 인천광역시라든가 이런 데 간혹 보면은 깔따구 유충에 대해서 많이 그 이슈화 될 때가 있는데, 우리 성남시 같은 경우는 그와 관련해서 어떤 뭐 조치나 방안 같은 게 있는가 여쭤보고 싶습니다.
깔따구는 이제 대부분 이제 정수장 시설의 그 창문에 그 창틀에 이제 깔따구가 들어오지 못하게 방충망 같은 거 설치하는 게 그게 이제 노후돼서 아니면은 또 이렇게 문을 열어놨을 때 이제 그런 사이로 깔따구들이 들어와서 그 유충을 이제 수돗물에 난 바람에 그게 생기는 부분이라서요. 저희는 인천 거 생기기 이전부터 그런 거에 대비해가지고 방충망 정비공사를 최, 최근에 완전히 다 마무리를 해가지고 현재 저희 성남시에서는 그 깔따구 유충으로 인한 어떤 민원이라든가 그런 걸로 인한 그 우리 수도 행정의 문제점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상으로 맑은물관리사업소 시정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